네, 오늘 또 남자 수훈 선수 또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강초의 설지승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 기분 어때요?
어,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그래도 준우승해서 기쁘기도 합니다.
어, 속상했던 거는 아무래도 오늘 좀 경기 결과가 조금 아쉬웠기 때문일까요?
네, 많이 아쉬웠습니다.
네, 그래도 오늘 이렇게 경기 결과는 조금 아쉬웠지만 준우승까지 왔던 것도 충분히 좋은 결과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 훈련도 굉장히 열심히 한 것 같은데요. 평상시에 훈련 어떻게 하세요?
항상 항상 우승할, 우승을 생각하고 항상 열심히 하고 감독님 말 잘 듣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계속 우승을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 지승 선수가 조금 더 아쉬움을 키워가는 것 같은데요. 어, 오늘 이번 대회에서 몇몇 선수들이 부상이 있었어서 연습을 많이 못했다고 들었어요. 이번 대회 하면서 좀 선수들의 부상이 좀 힘들진 않았어요?
그래도 부상이 있었긴 했지만 저희끼리 똘똘, 똘똘 뭉쳐서 그런 것도 잘 헤쳐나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어떤 식으로 이렇게 똘똘 잘 뭉쳐서 이겨냈나요?
시합을 이기면 다 같이 잘했어 잘했어 얘기해주고 시합을 져도 괜찮다고 괜찮다고 말해주고 이런 거 이런 걸 똘똘 뭉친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, 이런 화이팅이 결국 오늘 준우승이라는 결과까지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 마무리하면서 우리 지승 선수 본인에게 점수를 매긴다면 백 점 만점에 몇 점을 보-, 어, 매겨주시고 싶으신가요?
음, 팔십 점 매기겠습니다.
왜 팔십 점이죠?
그래도 만족하지만 그래도 조, 조금 아쉽기 때문에 다음 대회는 더 잘해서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 대회에도 좋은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설지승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